오늘의 등산 상식은 낙뢰 대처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헨리의 1분 칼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산악 지형은 낙뢰가 발생했을 때 매우 위험한 환경 중 하나로 해발 고도가 높고 지면이 평탄하지 않아 전기적 방전이 일어나기 쉽기 때문에 기상 상황에 따라 낙뢰 사고가 발생할 위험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천둥번개가 동반되는 비 예보가 있는 날에는 가급적 산행을 미루거나 취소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안전 대책이며, 등산 중이라 하더라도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며 천둥 소리가 멀리서 들려오기 시작하면 즉시 낙뢰를 대비한 행동을 해야 합니다. 낙뢰가 발생할 경우 가장 우선시해야 할 것은 고도가 높은 지점에서 빠르게 벗어나는 것입니다. 특히 산의 정상부나 능선, 바위 봉우리, 철탑, 고립된 나무 주변 등은 낙뢰의 타격을 가장 먼저 받기 쉬운 지점으로 이러한 장소에 머무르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가능하면 한 주변보다 낮고 넓은 지형을 찾되 습기가 많고 물기가 있는 계곡 바닥도 주의해야 하므로 적절한 은신처를 찾아야 합니다. 동굴이 주변에 있다면 입구가 막힐 수 있으니 안쪽 깊숙이 들어가지 말고 입구 근처에 몸을 낮추고 웅크린 자세로 기다리되 벽에 몸을 붙이지 말고 충격에 대비해야 합니다. 만약 동굴이나 은신처가 없다면 움푹 팬 땅, 풀숲, 바위 틈 등 낙뢰의 직접적인 수직 낙하를 피할 수 있는 위치에서 가방이나 방석 등 절연이 가능한 소재 위에 발을 모으고 앉아 무릎을 감싸고 머리를 숙인 자세로 기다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때 금속으로 된 등산 스틱, 카라비너, 배낭 프레임, 금속 지퍼, 버너, 물병 등의 장비는 반드시 몸에서 멀리 떨어뜨려 두고 스마트폰을 포함한 전자기기 역시 사용을 중지한 채 가방 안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럿이 함께 있는 경우라도 서로 간의 거리를 유지해야 집단 감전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낙뢰는 첫 번개보다 마지막 번개가 더 강한 경우도 많고 비구름이 지나간 뒤에도 낙뢰가 추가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천둥 소리가 마지막으로 들린 후에도 최소 30분 이상은 안전지대에서 대기하셔야 합니다. 낙뢰를 보았다고 느낄 정도로 밝은 섬광이 보이거나 천둥 소리와 번개 사이 시간이 30초 이내일 경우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다는 뜻이므로 반드시 즉시 대피해야 하며, 이때 당황하거나 뛰어다니지 말고 침착하게 주변을 살피며 이동해야 합니다.
등산 전에는 반드시 최신 기상 정보를 확인하고 낙뢰 가능성이 있는 날은 무리한 산행을 피하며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방수 의류, 헤드랜턴, 호루라기, 간단한 응급키트 등을 챙겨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안전뿐 아니라 동행자와 주변 산행자들의 상황까지 살펴 응급상황 발생 시 즉각적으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평소 행동 요령을 익혀두는 것이 진정한 안전산행의 기본입니다. 산우님들 항상 안전 산행하셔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